네, 전판 태그랑 해서 어떻게든 75초 동안 추격 어그로를 끌었고요. 불포 offering 쓴 사람의 노력이 결국 물거품이 됐죠. 살인마가 불포작을 안 했어요. 그래서 살인마 2인용 직처 들고 왔다가 그거 보고 한 명만 직처하고 저희 나머지 생존자들은 그냥 갈고리 걸어서 그냥 게임 끝내버렸습니다. 진짜 그렇게 추가 불포 얻을 수 있는 offering 썼을 때는 보통 불포작이 안 들어오거나 게임이 그냥 어이없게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, 그런 거 아예 안 쓸 때 꼭 이제 불포작이 많이 들어옵니다. 역으로. 저도 다른 생존자 한 명인가요? 누구한테 아까 봤던 모든 참가자한테 추가 불포 100% 주는 offering이 있는 것 같은데, 이제 예전 기억 때는 못 쓰겠어요. 4번 중에 2번, 3번을 거의 살인마들이 거부했기 때문에 쓰기가 좀 아깝네요. 지금 감기 기운, 아침에 쌍화탕을 먹어가지고 감기 기운이 살짝 가라앉긴 했는데 아직도 좀 코가 막히네요. 정 여기 있었구나. 살인마 루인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닌가? 아, 루인 있네요. 맞네. 아, 약간 건너편의 생존자가 발전기 돌렸을 때 취직하면서 발전기 수위도 확 깎이는 걸 봐서 루인인가 싶었는데 진짜 루인이 있었습니다.
근데 그나마 이 건너편에 있는 생존자가 공구상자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루 있는 것 치고는 발전기가 되게 빨리 돌아가요. 아니구나. 이렇게 발전기 빨리 돌아가? 붙어다니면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좀 떨어져서 댕길게요. 왜 이렇게 빨리 돌아가지? 아, 19다. 전 이 사원 안에 있는 발전기를 먼저 돌릴게요. 지금 이 주변에 있는 붙어있는 발전기 3개만 돌리면은 앞으로는 그냥 떨어져 있는 발전기 하나씩만 돌리면 되다 보니까 저희한테 좀 유리합니다. 어이씨, 왜 그러세요? 아, 돌리라고요? 불포작? 예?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딱히 모든 뭐지? 지금 불포작 하자던 것 같은데? 그럼 이것만 돌리고 한번 가볼게요. 살인마가 지금 불포작 하자는 것 같아요. 아닌가? 한번 지금 불포작 같죠? 네, 불포작하게 생겼습니다, 저희. 먼저 이거 국룰은 그거죠? 1인당 2번만 구출하기. 아, 저요? 아, 근데 1인당 2번 구출하는 게 국룰이라 그러는데 아무래도 이거 안 지켜질 것 같네요. 전 또 구출 점수 못 먹을 것 같아요. 아니, 저, 예, 예. 아, 실수, 아, 버튼 잘못 눌렀다.
아, 인간들 나도 좀 먹자. 아, 나도 좀 먹자 좀. 이게 구추 점수 뭐 니네만 먹니? 예전에 한번 이렇게 불포착했는데 딴 사람들이 다 자기만 먹어가지고 제가 한 번도 구추 점수 못 먹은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거 살짝 예민해요. 제가 그래서 제가 한 번도 못 먹은 적이 좀 여러 번 있어서. 아, 아까 이게 나왔어야 되는 건데. 저 두 번째죠. 예. 어쨌든 두 번 먹었네요. 아, 진짜 예전에 한번 뭐 하려고 그랬을 때 진짜 저가 진짜 다른 사람들 세 번씩 먹는 바람에 왜 치료 안 돼. 이 친구 지금 치료가 안 되네요, 지금. 아, 치료가 안 되는데? 아, 치료가 안 돼요. 아, 지금 저 친구 치료하려고 하는데 지금 치료 그 버튼, 치료 그게 안 떠가지고 지금 치료 못했어요. 아, 추월캐 해야 되는데. 발전기만 돌리겠네요, 이번 판. 일단 이거 돌리고, 그 지하에 있는 거 하나 돌리고, 그 옆에 있는 발전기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잠깐만. 저는 발전기, 아, 저는 구출 점수 다 먹었기 때문에 굳이 구출하러 안 가겠습니다. 아유, 큰일 났다. 잘못 봤네. 그러니까 이게 원래 1인당 두 번씩 구출하는 게 맞대요, 그래요. 보통 일반적으로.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둘이서 세 번 먹고 나머지 한 명이 둘이 먹어서 제가 한 번도 구출 점수를 못 먹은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 할 때 좀 긴장 많이 합니다. 이게 남들 점수도 다 먹을 때 저만 못 먹은 적이 꽤 있어서요. 지하가 여기 있나?
어쨌든 불포작 해가지고 좀 개꿀이죠. 좀 많이 좀 이득 얻었을 것 같습니다. 살인마가 혹시 모르니까 살인마 위에서 판자를 내려놓고 갈게요. 운 좋게 발견하면 뭐 판자 주면서 먹겠죠. 아유, 순간 멍했네요. 지금 출구가 가까이 있는 것 같으니, 아, 바로 여기였네요. 자, 이번 얼떨결에 지금 불포작한 덕분에 추격 1캐를 못했을 것 같아요. 정말 운 좋게 좀 체크돼야 한 15초 정도? 아, 15초 너무 길다. 한 5초인가 10초 됐을 것 같아요. 아, 나 치료 좀 먹나 보네. 예. 그래도 맞아주고 가야죠. 아, 이게 원래 그나마 제가 이게 좀 여기 앞, 지금 현재 여기 앞에서 맞아주는 거면 살짝 살인마 좀 기분 나쁠까봐 제가 잘 더 안 맞아주고 갔는데, 살인마가 다행히 이제 출구 그 레버 앞에서 좀 만나게 돼서 좀 이제 제가 맞아줄 수 있게 됐습니다. 근데 저 친구는 왜 이렇게 치료가 안 되는 거 아니야? 잠깐만요. 제가 이제 치료가 되네. 아, 저 친구가 아까 치료가 안 됐어요.
이제 슬슬 나가줘야 되겠죠? 아니, 말 나가는 게 좋지 않으니까 이제 살인마도 이제 나가야 되는데. 치료해달라고? 그러니까 매그가 치료 안 돼 있었네요. 이제 슬슬 나갈 때가 됐습니다. 예, 살인마분 덕분에 저 불법 많이 먹었습니다. 예, 서로 가끔 이렇게 상부상조 해야죠. 첫 판에서 그랬으면은 좀 다 이익 얻었을 텐데 살인마가 좀 제대로 게임하고 싶었나 봅니다. 이번 판 살인마는 그냥 같이 즐기자는 마음으로 불포작 해준 것 같고요. 나 뭐 했다고 지금. 에? 나 뭐 했다고 4만 점이지? 잠시만요. 아니, 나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없는데? 누가 이거 100% 이벤트 썼나? 지금 불포 이벤트 중인가요? 아니, 아무래도 그래도 이렇게까지 많이 받을 수가 없는데. 어쨌든 좀 이익 얻었습니다. 이렇게 됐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예? 보니까 1캐가 됐네요. 어떻게 추격돼가지고 데이비드로 한 판만 더 하면은 1캐 완료할 것 같습니다.